그냥 애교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왜 네가 내 집에 들어올 수 있도록 대문을 열어주라고 했는 줄 아냐? 대체 너라는 어떻게 생겨먹은 건지 다시 한번 보고 싶어서 문을 열어주라고 했어. 너 무슨 객기로 내 집에 들어온 거야?
아버님, 용돈 좀 받으러 왔습니다.
용돈? 네가 무슨 수로 날 협박한다는 거냐? 그 기밀 서류는 다 다시 내 손에 들어왔는데 네 손엔 아무 무기가 없는데 내가 왜 네 말대로 해야 하지? 멍청한 것.
아버님, 이거면 되겠습니까? 이 정도면 확실한 무기가 되지 않나요? 백합그룹의 유일한 상속녀인 백도경 전무가 며느리를 가위로 찌르고 납치해서 폭행하고, 이런 이야기는 세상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이야기죠. 게다가 여동생의 남편을 살해한 아버님의 이야기까지 곁들이면 아주 폭발적인 반응이 나올 겁니다. 물론 이 상처는 그 이야기가 사실이라는 강력한 뒷받침이 되죠. 용돈은 오십억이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죽였어야 하는구나, 너를.
지금 전화하시죠. 오억짜리 가방 열 개입니다.
그렇게 네 뜻대로 쉽게 되겠니? 마음대로 해봐.
아버님, 설마 그 기밀 서류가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뭐야?
제 부탁만 들어주신다면 더 이상 그 문서로 염려 끼쳐드릴 일은 없을 겁니다.
나다. 가방 열 개만 준비해라.
감사합니다. 용돈 잘 쓰겠습니다, 아버님.
너,
형님, 어디 다녀오세요?
네가 여기 왜 와? 우리 집에 네가 어떻게 발을 들여?
제 용건요? 말씀드려도 되나 모르겠네. 전 궁금하면 아버님께 여쭤보세요.
뭐?
딸이 사고 치니까 아빠가 돈으로 막는 장면 가슴 뭉클했어요.
너 회장님한테 돈 뜯어가는 거야?
따님, 따님이 사고를 안 쳐야 아버지가 돈을 안 뜯기죠.
그만둬! 아무 짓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도경아.
아빠,
주다해, 넌 빨리 돌아가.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버님, 형님, 안녕히 계세요.
뭐야? 주다해가 오빠를 만나러 왔던 거야?
주다혜한테 돈 주셨어요? 주다혜한테 왜 돈을 주세요? 주다혜가 또 뭘로 협박했어요?
됐다. 그만하면 됐어.
나 때문인가요?